예, 변질의 역사 속에 있는 것이고, 이런 것들이 신천지나 이런 이단들이 예를 들어서 크리스마스 변질된 역사 속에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따지는 거잖아요.
음, 음, 그렇죠.
콘스탄티누스가 만든 태양신 숭배 그거 아니냐?
음, 음,
예, 맞는 말이에요. 그래서 그것뿐만 아니라 크리스마스 정신도 좀 이상하지만 막 축하합니다 뭐 이런 게 아니잖아요. 어쨌든 죽임당할 어린 양으로 오셨는데 뭘 생일 축하합니다 이러면 이런 느낌은 아니잖아요. 어쨌든 간에 그것도 그렇고 역사도 그렇고. 그래서 이런 거 안 해도 돼요. 나는 안 했으면 좋겠어요. 어쨌든 간에 부활절을 좀 크게 했으면 좋겠어요.
그치. 부활절이 최고죠, 원래.
어쨌든 간에, 예, 어쨌든 간에 그런 것도 있고 또 그런 것처럼 십일조도 할 말이 없는 거예요.
음,
예를 들어서 이거 중세시대 때 한 거 아니냐?
음,
한 거 아니냐? 변질된 역사 속에 있는 거 아니냐?
음.
맞아요. 맞는 말이에요.
그러니까 이단들이 그런 것들을 통해서 자꾸 이제 접근해 나가면 교회가 타격을 입는다는 거죠.
응. 예. 그래서 교회가 이단들을 뭐라고 할 게 아니라 이단들이 떡밥으로 삼는 그런 것들을 좀 개선을 할 생각을 해야 된다는 거죠, 내 말은.
잘못하니까. 음, 음,
그러니까 그들이 맞는 말을 가지고 들어와서 잘못된 걸 전하는 거잖아요, 핵심을.
음, 음, 음,
그러니까 그 맞는 말을 우리가 회개할 생각을 해야지 그냥 신천지 아웃만 외친다고 되는 게 아니라는 거죠.
음.
그러니까 그들이 할 말 없게 만들어야죠. 왜 그런 변질된 것들을 왜 자꾸 다 끌어안고 있으면서, 그게 교회의 유익이 되니까 끌어안고 있으면서 왜 자꾸 이단 나가라고 하고 이러면은 깨어있는 청년들은, 머리가 있는 청년들은 먹히겠냐고요.